40에서나 되었던 사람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꾸준하게 유대인의 전통을 지키면서 기도 생활을 이어갔어. 오후 3시면은 정말 기도하기 쉽지 않은 시간인데도 그래도 기도만이 생명줄이다 생각하고 그 기도를 지켜나갔던 것이죠. 그런데 그날 따라 또 기도하러 이렇게 가는데 주머니에 돈이 하나도 없는데 앞에서 구걸을 하는 것이죠. 한 푼 줍시오 하면서 쳐다보는데 우리를 보라 하면서 지금 내게 너가 구하는 그 동전은 없지만 그러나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준다. I have, I give you. 내게 있는 그것이 지금 너무 가득 차 있다. 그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인 것이죠. 우리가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너가 알지 못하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의사인 누가가 봤을 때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완치되는 능력의 역사가 초대교회 첫 번째 기적으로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믿음만을 가지고 걸어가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얼마든지 능력을 행하시고 예수님의 하신 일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한 일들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30년 동안 그 성전 앞에서 30여 년 이상을 구걸하던 그 사람은요, 모든 예루살렘의 유태인들이 다 알고 있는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갑자기 그가 일어나서 걸으며 뛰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성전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죠. 이 소문이 삽시간에 퍼져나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놀라운 광경을 구경하기 위해서 몰려들게 되는 것이죠. 오늘 9절로 10절의 내용입니다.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인 줄을 알기 때문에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자신의 그 삶이 머리털이 서면서 전율하는 걸 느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냐. 놀라움을 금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다 달려들어서 대단하다, 최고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그랬을 거예요. 아마 베드로 입장에서는 V자를 그리면서 이야, 대단하죠, 대단하죠, 날 보십시오, 제가 했습니다. 갈릴리 출신이지만 그랬습니다. 막 그랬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 성전 미문에다 당장 프래카드를 찍어서 불의 사자가 지금 임하였다, 그렇게 막 홍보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성령 충만을 받은 베드로의 태도를 보십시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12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 베드로의 반응을 보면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왜 내 개인의 권능과 능력으로 이 사람을 낫게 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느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 능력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사람들이 자기를 높이고 인정해 줄 때 지금까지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천대받고 고통 겪고 감옥살이하고 했던 걸 생각하면은 지금 보상을 받는 것 같고 너무나 좋았을 것이에요. 그러나 베드로는 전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누군가 나를 주목해주고 인정해줄 때 거기서 살맛이 나는 거예요. 어떤 예쁜 아가씨가 그날따라 얼굴도 가름해 보이고 화장이 잘 받아요. 오늘 최고의 날이다. 인생 최고의 날이다. 그리고 나서 화장을 탁 하고 예쁘게 탁 차려입고 탁 나갔는데 그날따라 어떻게 시크한 여자가 옆에 탁 따라오더니 자기의 오는 시선을 다 뺏어가 버리는 거죠. 순간 불행해지면서 아, 오늘 재수가 없다 막 이러면서 막 불행감이 밀려오죠. 사람들은 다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누가 나를 알아주면 고된 일을 하면서도 거기에서 힘이 나는 거예요. 에너지를 얻고 뭔가 일할 보람을 느끼고 그런 거죠. 오늘 베드로 그렇게 고생고생해서 이제 뭔가 기적을 그를 통해서 일어나면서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기 시작해요. 얼마나 기분 좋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는다는 얘기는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잘하잖아요. 누가 칭찬을 해주면 좀 겸연쩍으면서도 가만히 있어요. 아니에요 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지금 기분이 좋은 상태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베드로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아닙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내 개인의 권능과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이 파이프 능력이 나오는 그런 통로일 뿐입니다. 여러분 수돗물을 틀 때 보면 그 수도 꼭지가 있고 파이프가 있잖아요. 그 물을 틀면서 야, 파이프 대단하다 이렇게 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봉사하면서도 헌신하면서도 그런 태도로 일을 해야 됩니다. 나는 주님의 그 능력을 받아서 은혜를 받아서 하는 파이프라인에 불과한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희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람들이 바라볼 땐 분명히 베드로가 했어요. 우리를 주목하여 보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베드로가 손을 잡아 일으켰어요. 그러나 베드로가 성령 충만 받고 보니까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하여서 나타난 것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전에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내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를 통하여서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혹시라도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 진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이 독차지할까 가려울까 그 부분을 염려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것이죠. 사도행전에 보면은요, 두 사람을 대조적으로 표현한 내용이 나옵니다. 12장 14장에서 12장에서 헤롯이 나옵니다. 헤롯 대왕. 헤롯 대왕은 야고보 사도를 이 순교 칼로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인정을 해줘요. 헤롯을 높입니다. 이번에는 베드로도 잡아 죽여서 사람들의 환심을 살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밤중에 천사가 나타나서 옥문을 열어버리고 착고를 풀어주고 베드로를 탈출시켰죠. 예. 그런데 헤롯이 속이 상해요. 사람들을 다 불러가지고 그리고 나서 그들 앞에서 일장 연설을 합니다. 사도행전 12장 21절 말씀 보니까 왕복을 입고 나를 택하여서 단상에 앉아서 백성들에게 연설을 하니까 백성들이 그 앞에서 다 아부를 하면서 아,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럼 뭐라고 해야 됩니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닙니다. 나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렇게 해야 맞잖아요. 근데 가만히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헤롯을 쳐서 벌레를 벌레 먹어서 죽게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두 번째 인물이 그 다음 14장에 나와요. 그 사람 누구냐면 사도 바울이라는 분입니다. 사도행전 14장의 내용들을 보면은요, 루스드라에서 발을 못 쓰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너무나도 불쌍하게 보였어요. 그래서 큰 소리로 네 발로 일어서라 해서 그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 사람이 일으며 걸으며 뛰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헬라인들이, 이방인들이 모여들려요. 그러면서 바울 사도와 그 바나바 일행을 막 높이면서 신처럼 하나는 제우스 신이 왔다고 그러고요, 하나는 헤르메스 신이 왔다고 하면서 그 앞에서 막 제사를 하려도 높이거든요. 바울 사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그걸 알겠습니다. 성경의 말씀 보니까 두 사도가 옷을 찢었다고 그랬습니다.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합니까? 여러분, 나는 여러분과 똑같은 육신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성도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뭔가 일을 하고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이 칭찬해도 그러면 자기가 으쓱대면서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으면서 은근히 교만한 마음이 싹 들 수가 있는 거예요. 특별히 대형교회 목회자들 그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자기를 높이면서 하나님은 아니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간 정도 되는 존재로 착각하고 있어요. 우리는 똑같은 인간들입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수님의 길잡이 역할을 했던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그는 흥하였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나는 그의 신들배를 풀기도 감당치 못할 것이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여러분에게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비록 지금 내가 사람들에게 저 예수님보다 인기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그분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고 그는 고백하고요. 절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았습니다. 오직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우리가 추구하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능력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기적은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의 봉사를 할 때도, 전도를 할 때도, 헌신을 할 때도, 찬양을 할 때도, 목회를 할 때도 내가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기를 둘러싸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개인의 권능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그 모든 관심을 예수님께로 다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베드로 사도가 한 일은 그 사람들의 죄악들을 지적하는 거예요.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들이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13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서 15절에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고 말합니다. 빌라도가 분명히 재판을 해서 이 사람에게 죄가 없다고 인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요, 너희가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죄를 지적하는 설교 듣기 싫어해요. 귀에 듣기 좋은 그런 얘기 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강단에서 죄를 지적하는 설교들이 사라지게 되고요, 청중도 불행해지고요. 하나님이 바라보셨을 때 예배를 드리고 들어갔는데도요, 내 속에 있는 죄를 씻지 못하고 드려지는 예배, 하나님이 흠향할 만한 예배가 되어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 1장 10절 말씀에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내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요, 나의 모든 죄성을 깨닫고 남들은 뭐 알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속을 내려다보십니다. 나의 죄를 씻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도 병원에서는 산자와 죽은 자가 날마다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 구분하는 기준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 코에서 호흡이 붙어 있느냐 호흡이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 내 생명을 주실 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우리가 날마다 회개해야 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알곡과 쭉정이를 분류하는 중에 있습니다. 알곡은 더 알곡되게 하고 쭉정이는 더 쭉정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알곡되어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내 돌같은 마음이 녹아지고 내 자아가 깨끗하게 씻어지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만이 내 유일한 삶의 근원이요 소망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매 시간의 예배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코로나 19 바이러스의 확진자는 아니지만요, 우리는 이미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확진자로서 하나님을 선포하였고요, 심판을 선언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된다는 사실을 왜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잊고 있겠습니까? 예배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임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6절 말씀 보니까 왜 그렇게 죄를 지적할까요? 그들을 미워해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그 죄를 깨달아야만 예수님께 소망을 둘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의 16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같이 봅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난 그 믿음만이 이 사람을 낫게 하였다. 무엇이 이를 낫게 한 것인가? 개인의 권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믿음으로 하셨다. 할렐루야. 믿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 말씀 보면요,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그 환자를 고쳐주셨습니다. 헛된 데 소망을 두고 그리고 나서 그 물이 동하는 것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그에게 예수님이 직접 가셔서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38년 된 그 앉은뱅이를 고쳐주신 거는 이해가 가요. 왜? 하나님이시니까. 그런데요, 베드로가 일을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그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요, 우리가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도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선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 앞에 모든 인류와 모든 것들, 모든 피조물들은 절하며 경배하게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요, 그 이름을 대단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스포츠 스타나 아이돌 스타, 어떤 그런 이름이 더 크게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 이름들을 타협할지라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대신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떠한 그 대단한 스타의 이름을 다 들여댄다 할지라고요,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할 수 없고요, 우리에게 절대적인 기쁨과 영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이름은 이 지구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16장 말씀에서도요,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있다. 할렐루야. 그 이름을 믿어야 된다고 다시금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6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셨느니라. 믿음은 나를 바라보는 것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자신의 죄 때문이라고 인정하고요, 자신의 철저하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이 세상에 사는 유일한 목적이고 희망이고 소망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 보면은요, 이 앉은뱅이가 믿음이 있어서 이런 고쳐진 것이 아니에요. 앉은뱅이 믿음이 없었어요. 유일하게 여기서 나타난 이 믿음이라고 반복된 단어는 바로 베드로가 가졌던 믿음이에요. 베드로가 가졌던 성령 충만함입니다. 흔히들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자녀들의 믿음 문제를 걱정하는 부모님들이 참 많아요. 아, 우리 자녀가 믿음이 좀 커져야 되는데 믿음이 너무나 약하다, 믿음이 너무 없다 그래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대입을 해보면요, 자녀들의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님의 믿음의 문제예요. 부모님의 믿음이 좋아요. 할렐루야. 부모님의 그 믿음을 보고 자녀들을 배우는 거예요. 종종 우리가 정말 믿음이 필요한데 막 안타까워하면서 그런데 하나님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너가 정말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도움을 주는 입장에서 정작 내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요, 내가 믿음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 부모님들이 다 믿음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은 자신의 이름을 가지고 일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말세 예수님이 오실 때 믿음을 보겠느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그 믿음을 가지게 되면은요, 그러면 그 인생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중세의 성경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 캐톨릭에서 가장 신학적 대가가 토마스 아퀴나스예요. 신학대전이라는 책을 지었고 캐톨릭의 모든 그 신학의 기초가 토마스 아퀴나스예요. 스콜라 철학의 그 대부고요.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중세교회는 돈도 많이 가졌고 건물도 많이 가졌고 땅도 많이 가졌고 성직자들도 많아졌다. 우리는 아예 성전 바닥과 벽을 은과 금으로 다 깔아버렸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왜 초대교회 때 나타났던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까 고민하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그 믿음의 능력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나 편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일적인 것들은 너무나 화려해졌고 너무나 풍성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내면에 정말 있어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너무 약해지고요, 믿음이 너무나 약해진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다시금 일어나려고 한다면요, 먼저 우리 속에 불붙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살아있는 믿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읽었던 책 중에서요, 정말 마음속에 와닿는 그러한 이 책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욥을 이야기하면서요, 욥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인생은 정말 고난을 많이 겪었죠. 그러면서 그가 그 절망을 이길 수 있었던 유일한 비결은 믿음의 밧줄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제 진단을 하는 거죠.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믿음의 밧줄에 붙들린 채 절망을 견뎌냈다. 그렇게 하는데요, 그 말씀이 너무나 저의 마음에 와닿았어요. 욥은요, 얼마나 많은 시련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반항을 하고요, 자신의 그 아픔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께 호소했는지 모릅니다. 욥기서 7장으로부터 내용을 보면은요, 자기 낱날을 부정하기도 하고요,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니 이제 그만 나를 놓아주십시오. 내 날은 헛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한 아침마다 권징하시고 순간마다 단련하십니까? 정말 분초마다 왜 이렇게 나를 괴롭게 하십니까? 막 그런 고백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밧줄에 매달려서 절망을 이겨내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를 계속 찌르십니까? 그러면서 믿음의 밧줄을 붙들고 계속 그걸 견뎌내고 있는 것이죠. 욥기 7장 12절 말씀 보니까 내가 바다입니까 주님? 내가 바다 괴물입니까? 왜 주님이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합니까? 그런 고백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서의 이 말씀은요, 고난의 이 성경이라기보다는 믿음의 성경인 거예요.
만약에 욥의 인생에서 그 하나님의 주신 그 믿음의 밧줄 그것마저 없었다고 한다면요, 욥기서는 성경이 아닌 거예요. 그냥 고난당하다 죽어간 한 사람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욥이 믿음이라고 하는 그 밧줄을 붙들고 그 속에서 분초마다 시간마다 자기를 찌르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견뎌내고 붙들고, 그러면서 두 번째로요, 욥이 오를 그 정상은 하나님이었어요. 끝까지 밧줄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봤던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그 섭리의 손길을 그에게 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욥기서 16절 말씀 보면, 16장의 말씀 보면요, 19절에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십니다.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십니다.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하나님이 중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겪을 때 내 인생의 사활을 걸 만한 유일한 한 가지는 바로 믿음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은 다 언젠가 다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내가 붙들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내 사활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는 바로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것 다 잊어버려도 믿음만은 붙들어야 되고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다른 것 다 못 가르친다 할지라도 믿음의 교육만큼은 반드시 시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밧줄에 매달려서 절망을 견디면서 소망의 불꽃을 살려 지켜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의 삶인 것이고요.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김소월이 초원이라는 시를 지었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그 사람을 잃고서 그 예절이 구구절절이요. 근데 그 앞부분의 내용을 보니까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요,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요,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요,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요. 얼마나 참 이 구구절절이 이 내용이요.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께 믿음의 고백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죽은 후에도 내가 부를 영원한 이름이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참 고생스러운 그런 상황이고요. 얼마나 이 세상이 요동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여러분 믿음의 밧줄을 붙들고 믿음의 밧줄에 매달려서 여러분 절망도 고난도 견디시고 그곳에서 소망의 불꽃을 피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함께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